남보라 배우께도 하나 질문할게요. 어, 젊은 나이에 미혼모 역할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어, 이렇게 캐스팅 뭐 선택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.
어, 사실 이제 미혼모라는 키워드가 있어서 부담이 없었다라고 하기에는 거짓말인 것 같고, 솔직히 이제 캐릭터에 대한 부담감은 있었어요. 근데 사실 이제 미혼모라는 캐릭터보다는 그 인물이 가지고 있는 감정, 특히 이재랑 마주했을 때, 그리고 소연이 이재를 바라봤을 때, 그리고 이재가 소연을 통해서 그 어두운 일상에서 빛으로 나오는 과정이 저는 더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그런 캐릭터의 설정보다는 좀 더 감정에 집중을 해서 이 캐릭터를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부담감은 있었지만 그래도 캐릭터가 더 좋아서 네, 그 부담감을 더 덮을 수 있었다. 이렇게 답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